문재인의 뻔뻔함이 도를 넘었다. 우선 문재인은 대통령으로서 집권 여당이 재집권에 실패한 대통령이다. 그런 이유로 문재인은 겸손하고 정중하게 국민들에게 사과하는 뜻을 표시해야 된다. 사과를 하면서 부동산의, 부동산 폭동의 문제, 문정숙의 타지마할 단독여행, 물가상승, 정부 부채의 증가 등등에 대해서 사과해야 된다. 문재인의 뻔뻔함과 함께 며칠 전 엠비씨의 피디 수첩의 광우병과 수입 소고기의 가짜뉴스에 대한 청문회의 질문에 가짜뉴스를 보내, 보내고 이런 파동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 삼십사 개월 이하의 소고기가 수입되고 좋은 고기가 수입된다는 항변을 듣고 정말 공산좌파들의 뻔뻔함의 광기는 도를 넘었다고 생각한다. 비행기를 추락시킨 조종사가 비행기 수리 기술이 발전한 것은 자기 때문이라고 말하는 것과 똑같아. 그런 의도가 설사 좋은 수입 소고기를 수입하려고 한다 하더라도 전국의 행정을 마비시키는 선동적 가짜뉴스로만 할 수 있는 일인가? 그리고 국민들을 분열시킨 비용은 없나? 꼭 과학이 아닌 근거 없는 주장을 함으로써 사회의 신뢰성을 떨어뜨린 점이 없는가에 대해서는 하나하나 짚어봐야 할 문제이다. 비행기 수리의 발전을 위하여 인명피해가 있는 비행기 추락으로만 해야 하는가? 이런 뻔뻔함은 자유우파의 무능과 온정주의 때문이다. 이번에는 자유우파들은 자유주의의 원칙답게 이런 가짜뉴스에 대해서 벌을 해야 할 일이다. 인과응보로 벌을, 벌을 받을 일을 했다면 엄정한 심판을 해야 한다. 그것이 자유민주주의의 대원칙이다.